안녕하세요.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. 한국신재생에너지협회 지열시스템 실무자 역량 강화 교육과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. 한국신재생에너지협회는 분당 정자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방문 과정 및 식당 안내 자료는 별도 동영상을 참조 바랍니다. 2024년도 개설된 22개 컨소시엄 5개 사업주 위탁과정에 대해 개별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17번째 지열시스템 실무자 역량 강화는 2일 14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열시스템 및 히트펌프 설계, 지열사업개발, 지열시스템 설계, 지열시스템 시공, 지열시스템 운영 및 유지관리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추후 자료를 얻게 되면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 관련 제가 경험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공유하고 있으므로 많은 관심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